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다 나와야 돼. 응.
어떻게 다 나오지?
이렇게 해놓고 내가 이렇게 나가고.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
응. 우리 아무도 안...
안 되는 건가?
응?
또 들어왔다.
누구 들어왔어? 어떻게 봐?
보이나? 잠시만요.
못 찍는다. 아유, 사람들이 안 들어와. 그냥 말하면 되나? 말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조식 먹으러 왔어요.
<laughs>
호텔.
어디라고요?
호텔.
7명 보는데?
우리 조식 보여주자.
저희가 왜 그런지 얘기했어요.
언니 한 번씩.
네. 아, 저희가 어떡해. 현지 사정 때문에 원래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하려다가 여기 맛있는 조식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조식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은하 씨의 조식이고요. 구경이 참 맛이 없어 보이네요. 왜 그러죠? 이건 혜린 씨, 이거 제 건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좀 맛이 없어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양봉꿀과 함께 요거트. 저희가 조금 조식, 여기 호텔이어서 크게 말 못합니다.
배고파요.
배고파요. 예, 여러분 먹어봅시다. 자, 드셔보세요. 드세요.
먹을까요?
네.
네.
그냥 먹으면 되나?
네.
독일 소시지.
독일 소세지라고 합니다. <laughs> 귀여워.
네, 독일 와플입니다.
네. 좋네요. 제가
인종의 기름이.
응?
아, 진짜.
<laughs> 맛있겠다래.
응?
정한세님이, 창훈님이 hi 여러분 하셨고, 정한세님이 너무 흔들지 말래.
응. 응. 응?
좋겠다. 저는 글첼 떨어졌던 사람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진짜?
네. 하셨고, 창훈님이 너무 흔들지 말라 해서 저 가만히 있겠습니다.
뭐지?
아침 드시는 건가요?
어머, 어머, 어머.
아침 드시는 거니?
네. 버터.
응.
네, 저희 아침 먹고 있습니다.
내 친구다.
우리 언제 찍은 거야?
응?
이창훈님 너 친구예요? 아니야? 뭐 목소리 이상해.
우리 목도리 잘 나와요?
저희 목소리 잘 나오나요?
진짜 너무 식사 중이야.
저희가 배가 고파서 좀 먹겠습니다.
네, 드세요.
버터를
여러분 뭘 먹는지 얘기해주세요.
방금 저는 요거 완자 같은 걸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남님 아버지네. 영남님.
응.
아버지 댓글 다셨어요.
진짜 뭐라고?
영자 남자 아버님.
응.
<laughs> 은하 아빠, 은하 아버님, 아빠 다 TV 나왔어요.
아빠.
TV 나왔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너무 귀여우시다.
왜? 아빠 뭐라 했어?
맛있게 많이 먹어요. 이도경 씨는 뭐 먹는 거죠?
베이컨 먹습니다.
<laughs> 혹시 베이컨 모델인가요? 아침이라 모두 다들 팅팅 부었네요. 뭐 먹습니까?
건강을 위해 버섯.
<laughs>
야, 우리 웃는 거 다 나와.
아, 맛있다.
어떡하나? 몰라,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
어, 그러네.
아, 진짜?
아, 맛있어, 버섯.
버섯 맛있나요?
네.
무슨 버섯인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이거예요.
<laughs> 저희 에피소드 진짜 너무 많아서 다 담을 수가 없어요. 저희 책 한 권 나올 듯 합니다. <laughs>
다들 기대해 주세요.
다들 기대해 주세요.
<laughs> 나오고 있죠?
안녕하세요, 준호님. 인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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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맛있다.
독일어로 인사해 주세요. 안녕, 안녕, Guten Morgen.
뭐야?
Guten Morgen.
Guten Morgen danke.
오케이.
Danke, danke.
저희가 아는 게 두 개밖에 없는데요. 일기는 매일매일 쓰고 있는데 점점 짧아지는 게 한계입니다. <laughs> 너무 귀엽네요, 혜린 양.
맛있다.
저도 한 입 너무 먹고 싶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4명 다 라이브가 처음이어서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에피소드 하나 풀어달래. 어떤 에피소드 풀어드릴까요? 우리 캐리어 에피소드 한번 볼까? 저희가 캐리어 아침 먹고 오후엔 뭐하니?
이제 저희 한국으로 갈 준비합니다.
쇼핑. 7시에
오늘 갑니다, 한국으로.
저희가 한국 이제 오늘 가고요. 저희 에피소드 하나 풀자면 한숨이 나오는데 저희가 펄프 기업 가려고 기차를 탔어요. 근데 그 전에 밥을 먹고 가야겠다 했는데 내가 좀 누구 좀 먹여주래. 하여튼 저희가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응? 응. 아, 먹여주라고?
갑자기 은하 대원이 앞으로 갔는데 아 이거 싫어요. 맛이 없는 맛있는 거 주세요. 하여튼
응.
은하 대원님이 앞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바퀴 하나가 저한테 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더니 바퀴가 부서졌어요. 재미가 없네. <laughs> 우리 되게 재밌었는데. 바퀴가 부서졌는데 그래서 바퀴가 only one 한 개 남았는데 나중에 갑자기 혜린 대원의 캐리어 바퀴가 부서진 거예요. 그래서 혜린 대원 바퀴는 3개가 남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막 끌고 갔는데 결국에는 은하 대원님의 바퀴는 다 부서지고 <laughs> 혜린 대원님 바퀴는 한 개 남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기차가 넉넉 잡고 저희가 30분 남게 나왔거든요. 근데 너무 무거워서 못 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4명이서 으쌰으쌰 하면서 가긴 했는데 마지막에는 저랑 도경 대원도 <laughs> 캐리어 상태가 좋지 못해서 다 도와주지 못하고 기차는 도착하고 이 친구들은 저 멀리에 있고 그리고 중간엔 약간 조금 무서운 언니들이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를 사진을 찍더라고요. 얼마나 이상했으면. 그래서 저희가 엄청 뛰어왔는데 친구들 생각에는 이 세상에 있는 나쁜 생각을 다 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숙소 앞에 있는
회토리 예트 광장에서 샀어요.
네. 좀 엄청 쌌어요. 그쵸?
응. 단돈이 35,000원.
하나에 35,000원밖에 안 했어요, 캐리어가.
캐리어가 거의 30인치만 한데 하나에 35,000원이에요.
흥정했어요.
네, 다 똑같은 데 샀어요.
4만 원이었는데.
네, 4만 원이었는데 혜린 대원이 Nope! 이렇게 하면서 바로 깎았어요. <laughs> 근데 하지만 아저씨가 너무 슬퍼 보여서 마음이 안 좋았어요.
미안했어요.
언니 이거 먹.
이게 뭐야?
소세지.
소시지 맛있었어.
맛있어. 더 먹고 싶어, 이거.
버섯이 있어. 버섯 뭐 크로와상. 유럽의 크로와상.
유럽의 크로아상입니다, 여러분.
잼이랑 발라.
여기는 잼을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아, 비싼 호텔이거든요.
비싼 호텔.
저희 4성급. 저희가 이게 사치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13일 동안 진짜 좀 거지처럼 <laughs> 살고 이제 마지막 날에 회포를 푸는 겁니다. 왜냐면 마지막 이제 저희의 마지막 희망이라고나 할까요? <laughs>
우유가
우유가 어떻죠?
달아요.
<laughs> 독일에서 가장 맛있었던 거요? 자, 이도경 대원님 말해주세요.
독일에서? 학센이 제일 맛있어. 우리 학센밖에 안 먹어.
우리 사진을 보여드리자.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슈니첼.
아, 슈니첼도 진짜 맛있었고. 아, 저희가 그러고 또 학센을 먹으러 갔는데, 저희가 도전 정신 역시 LG 글로벌 챌린저여서 챌린저 정신으로 처음 보는 걸 시켰어요. 근데 진짜 다들 한 입 먹고 토했어요. 진심.
발냄새.
발냄새 플러스 공장 냄새 나가지고.
이거 했어요, 이거.
보이나? 치즈인데. 감자치즈. 응. 맛있게 생겼었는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났어요, 이게. 맛있어 보이는데.
그래서 남겼어. 맞아.
저희가 원래 싹쓸이녀들인데 남겼어요. <laughs> 저희 독일 맥주가 그렇게 맛있던데 실화인가요? 실화입니까?
네.
어떤지 말해주세요.
어, 지친 나의 무게.
단비와 같은 비를 내려주는 것이 독일의 맥주입니다.
담비랑 같은.
그리고 독일 맥주는 약간 소맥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맞아.
저희는 약간 항상 약간 마일드랑 라이트 말고 스트롱 이런 것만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 그냥 소맥 그 자체.
진짜 맛있었어요. 엄청 시원하고 한국이랑 뭔가 약간 느낌이 달랐어요, 맛이.
끌고 가고 싶어.
끌고 가고 싶었는데 저희가 캐리어가 너무 무거워서 아시죠? 부러질 정도로 <laughs> 무거운 거.
소중해, 제일 소중해.
저희 캐리어 사고 그날 저녁에 캐리어만 10분 동안 쓰다듬었습니다. 아, 그러고 저희가 어제 맥주 축제를 갔어요. 저희가 원치 않았는데 지나온데 맥주 축제를 하는 거예요. 이제 숙소를 들어오는데 그래서 즐기지는 못하고 약간 보기만 했는데 흑맥주도 드셨니?
아, 아니.
아니요, 흑맥주는 못 먹었어요. 생맥주만 엄청 먹었어요.
저희 드라프트만 엄청 먹고 흑맥주는 먹어볼 걸.
응, 맞아.
너무 슬퍼 보이는데요? 점점 목소리들이 커진대요. 조용히 할게요. 서로 어색해 보이는데. 네, 저희가 진짜 친구가 아니어서 <laughs> 저희가 진짜 친구가 아닌지 4년째가 되었습니다. <laughs>
이거 뭐라 했어?
서로 어색해 보이는데.
어색해 보인다.
이런 걸 처음.
저희가 어색한 게 아니라 저희가 라이브가 처음입니다. 싸웠죠래. <laughs> 아니요. 오히려 싸울 틈이 없었습니다. 캐리어 부러지고 막
맨날 달려야 돼.
자신과 싸웠습니다. 저희는.
연아 대원님 한번 해주세요.
저희 저 음식 보여드릴까요? 뒤에 있는 거?
저희 바 한번 가볼까요? 제가 한 입도 못 먹었지만 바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드시면서 하래. 저희가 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갈까요?
봅시다.
여러분 여기 좀 오세요. 장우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끝 보여드릴게요. 이 내부가 약간 이렇고요. 여기는 빵 코너예요. 맥주 한 잔 하고 오세요.
와인 있어요, 여기.
아, 와인 있어요. 저 와인 한 잔 마실까요? 우리 와인 한 잔씩 마실까요? 기읍, 기읍이래.
네? 이거 뭐야?
돈 내는 거 아니야?
아, 시럽이네.
네. 이건데 저 누가 좀 따라주세요.
와, 몽블랑?
저희 몽블랑입니다.
이거 먹어도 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얘는 뭐야?
먹어도 되니까 도수를 하나?
싫어?
나중에 청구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청구되면 되지 뭐.
근데 왜 아무도 안 마셨을까? 아침이라 그런가?
새 건데?
그지?
응.
저희가 약간 쫄보요.
첫 발을 내딛기가 힘들어.
<laughs> 저희가 첫 발을 내딛는 게 제일 힘듭니다. 챌린저 정신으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뜯어주세요.
진짜 까도 돼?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영어로.
아니, 이거 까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다시 넣어놓자.
아니, 저희가 조금 겁쟁이에요. <laughs> 그래서 밤에 절대 안 돌아다녔어요.
밤에 절대 안 좋아.
무서워서. <laughs> 아, 그러면 또 뭐 보여드리지? 한 명이 다른 사람이 할래?
물어보게?
들어봐. 아니, 들어봐. 물어보고 올게.
딴 거, 김치 보여드리자.
아, 김치 있어, 김치. 이거 어떻게 돌리는 거야?
아, 김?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뭐야?
미소수프요.
미소 된장국이야? 여기 미소 된장국도 있고요.
이거 먹어도 된대.
아, 진짜요? 여기 엄청 많아요.
소영이가 까고 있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LG글로벌챌린저 바입니다. 스파클링 와인이에요.
오!
어색한 거 없어지게 맥주 한 잔.
예. 와, 뭔가 되게 멋지다.
여기 아주 좋아요.
응.
와.
저희가 어젯밤에 와인을 2병이나 마시고 잤답니다. 앱솔루트 한 병.
여기가 여기 앱솔루트 고장 아니지?
아니.
아, 스웨덴.
아.
우리 가자.
저기 얼굴을 보여주세요. 아니요, 너의 얼굴이요.
폭탄주 고고래.
전시? 탄주 먹고 싶다.
아침부터.
아침부터 화이트 와인을.
같이 보세요. 자, 진짜 엄청 많대. 아침 클래스 전시 아니니. 전시 아니니. 영호 오빠가 폭탄주 기웃기웃이래. 오빠 왜 그래요? <laughs> 짠.
짠.
짠. 짠.
종류가 엄청 많은데.
우와, 맛있다.
아, 맛있다.
어우, 진짜 맛있다.
종류가 엄청 많은데 그 안쪽에도 있는데 저희가 그쪽에는 사람이 많아서 시끄러울까봐 못 가고 있어요. 그쵸?
아, 맛있다.
그리고 여기는 직접 꿀을 양봉돼 있는 꿀을 제공을 해요. 그래서 제 여기 요거트에 꿀이 이렇게 있어요.
아, 아니야.
예쁜데 왜? 저는 이세미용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엄마의 마음으로 담겠습니다.
아,
너무 귀엽죠? 혜린이 여기 보세요. <laughs> 도경이 샴페인 모델 같다. 잔든 건 잔든 된대요.
잔든 건. 잔든 건 도전.
한번 잔든 건 도전하시겠습니까? 아침으로 먹방 신선하대요. 잔든 건 도전해주세요.
잔든 건 도전.
저희 모두 잔든 건 한 번씩 도전해볼까요? 잠시만요. 합니까 여러분? 잔든 건?
돼?
돼 이거. 전잔 해보세요.
돼요?
<laughs> 되는 것 같은데? 돼. 한번 해봐 너네도. 우리도 할 거다.
나 아까
여기 계속 리세트에 있는 친구가 저희를 계속 흐뭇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어요. 저희도 아침으로 먹방은 처음 해보네요.
맛있어.
응.
천천히 먹으니까 배부르다.
응.
맞아. 더 많이 먹어야 되는데.
이래서 천천히 많이 먹는 건가 봐.
응.
다람쥐 같죠?
누가 제일 잘 드시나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띵. <laughs> 아, 저희 그러고 뭐였지? 뭔 얘기 하려 했지? 아, 그러고 저희가 완첼리님 이름으로 된 카페도 찾았습니다. 스톡홀름에서. 사진 찍어왔어요. 우리 뭔가 재밌는 거 하나 할까? 뭐 할까?
뭐하지?
<laughs> 완첼님이 물음표래. 이 저거 줘보세요. 빵. 제대로 된 거. 응. 응.
제대로 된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이거 세로로 먹기?
마지막.
마지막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피날 것 같아.
응. 나? 독일 이행시 한 번씩 하래. 자, 한 명씩. 팀장님부터.
독일 이행시?
네.
아, 내가 제일 맨 뒤에 할게요.
아, 팀장님 원래 해야죠. 선빵 해야죠.
나 할래.
응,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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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자기 먼저. 멋있다.
챌린저.
챌린저다.
운 띄워줘.
독.
독일에 가면
독일에 가면 1.
일단 술을 마셔야 해.
도영아, 너 술쟁인 거 다 알잖아, 사람들이 그러면.
좋아요 날라다녀.
좋아요 4개 들어가요.
좋아요, 좋아요.
당케.
당신.
강캐. 박혜린 씨.
오늘 날씨 좋다.
독일 이행시.
아, 너무 강력했는데?
맞아.
그렇게 하면 잔등령 됩니다. 하지 마세요.
아니요.
언니 할래?
응.
네. 제가 원래 개그에 좀 욕심이 있어서 함부로 안 하거든요. 원래 이행시 이런 거. 뭐 하지? 조금만 생각해요. 죄송합니다. 팀장님.
응? 꼭 다 해야 돼. 언니 지금 나 찍고 있어요? 응? 응?
사진이요. 아니.
사진?
저희 사진 보여드릴까요? 제가 와서 카메라를 갖고 왔는데 진짜 배경을 기똥차게 찍었어요.
응.
그래서 네이버 배경화면에 나올 정도로. 그거 포토그래퍼거든요, 제가.
포토그래퍼.
근데 그것은 제 사진첩에 있네요.
홈커밍 때 맛난 거 사서 사다 줄래.
사진 보여드릴까?
친구들아, 홈커밍 때 맛난 거 사다 주세요.
응.
어떤 게 좋을까요?
어떤 걸 원하세요? 아니요, 저희 바깥에는 밖이 보이긴 하는데 이쁘진 않아요. 그냥 길거리여가지고 보여드릴까요? 약간 서울 느낌이 나는 독일입니다. 홈커밍 때 어떤 거 사다 드릴까요?
원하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무사가지? 저희 오늘 DM 살 거예요.
응.
독일 DM.
저희가 쇼핑을 진짜 못했어요. 저희 이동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처음이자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
응.
마지막으로 뭘 사는 날이어서 각오해야 돼요.
각오해야 돼.
이거
저희가 뭘 사려고 했는데 항상 하리보 사오라는데?
하리보?
완첼리님.
하리보?
좋습니다.
한국에서랑 독일의 하리보가 다른가요? 맛별로 사오래.
맛별로?
좋아.
응.
코딱지만
아, 맞아. 신기한 맛.
도경이가 코딱지 맛 사간답니다. 완첼리님 드린대요. <laughs>
무슨 타이어 모양 있던데.
나라별로 맥주 사와달래. 아, 근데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캐리어가 너무 무거워서 뭘 살, 다,
너무 무거워서 수화물 규정에 맞는 사람이 없어요.
없어요.
<laughs>
캐리어.
저희가 23kg인데 too heavy예요,
Too heavy예요.
Too heavy.
저희가. 그래서 바퀴가 다 버티지 못하고 부러졌어요.
그리고 too heavy 태그 붙여줬어.
딱지가.
거기에 딱지도 붙여줬어요, 저희한테. Too heavy. 이렇게.
응.
맥주 한 병 사갈 수 있지 않나?
어, 한 병 샀어.
응.
아, 저희가 하이네켄 박물관을 한번 갔었는데
아, 맞아.
맞아.
거기서는 자기 이름이 생긴 맥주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맛있었어요. 그러고 신기하고.
응? 지금? 안 뜨네.
<laughs> 저 이거 물인가요? 잔에 있는 거 술인가요? 네, 샴페인이에요. 시청자분들이 저희에게 술 한잔 하라고 해서 저희가 했습니다.
나라별로 맥주.
뭔가 되게 상큼하지 않아요?
스파클링 샴페인이어서 <clears throat>
우유. 다시 건전한 아침.
저희가 아침으로 먹방하긴 처음이에요. 그리고 얼굴이 너무 부어서 저희가 어제 무슨 빵을 먹었는데 그 뭐지 이름?
그거 동그랗게 생긴
동그랗게 생긴 원통에 꽈배기처럼 돼 있는 거, 굴뚝처럼 생긴 거, 거기다가 헤이즐넛이랑 설탕 비벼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굴뚝처럼 생긴 거.
아, 맥주잔? 맥주잔 어떠니? 선물로.
아, 맥주잔. 그거 암스테르담에서 사.
맥주잔? 엄청 큰 거 있어요. 막 1리터 맥주 이런 거.
아, 맞아.
아니, 그거 사오라는 거 아니야?
아, 너 1리터 맥주.
홈커밍 그건
맥주잔? 예쁜 거 있으면 사가겠습니다. 찾아볼게요.
저희처럼 예쁜 게 있으면 사간다.
아니야, 오늘 열심히 찾아볼게요.
맞아, 열심히 찾아볼게요.
이것 좀 보세요. 결의에 다진 얼굴. 결의.
우리 마지막은 외칠까? LG글로벌챌린저? 뭐라고?
마무리 멘트.
아, 우리 다 같이 어디 가자? 응.
끝내도 되겠지?
많이 했어요?
LG글로벌챌린저 화이팅.
응. 좋아.
화이팅. 나중에 봐요. 하자.
그럼 나중에 마지막에 시위도 할까?
응. 좋아.
저희 이제 슬슬 마무리. 오늘 아침 누가 제일 늦게 일어났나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구야?
우리 다리 <laughs> 우리 진짜 일찍 일어났어.
우리는 진짜 일찍 일어났어.
저희는 둘이 동시에 일어나서 저희는 방이 두 개예요. <laughs> 네 명이 자는 방이 없어가지고 둘둘씩 잤어요. 아, 나 이제 한 입 먹는다.
고생했어.
나 알아.
고생했어. 저희 이제 슬슬 마무리 짓고 이거 엄청 먹겠습니다. 이제 우리 마지막 하자. LG글로벌챌린저. 자, 하나, 둘, 셋. LG글로벌챌린저 화이팅!
LG 글로벌 챌린저 화이팅! 고려 사진이에요, 저. 고려 사진.
안녕히 들어가세요.
안녕. 나중에 봬요, 다들. 안녕.
아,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불리하게 된다.
이건가? 끄는 거. 종료.